안녕하세요, 듬아예요. 오늘의 컨텐츠, 뒤에 보이는 드레스들 요것들을 다 입어볼 겁니다. 여기가 무슨 샵 이런 게 아니라 저희 집이에요. 이제 집에 이렇게 드레스 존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집에 뭔 드레스가 이렇게 많은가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아주 짧게 설명을 해드리자면, 제가 웨딩 준비를 하면서 컨텐츠용으로 구매하고 가지고 있었던 드레스들 한 번 입고 방치하기에는 너무 아깝고 두 번 세 번 입자니 나는 똑같은데 드레스도 같으니까 너무 재미가 없는 거예요. 이 드레스들을 그냥 무료로 같이 돌렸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게 돼서 공공재 드레스라는 시스템을 제가 만들어서 구독자분들에게 무료로 대여해드리는 뭐 그런 걸 했습니다. 드레스들이 한 열대 벌 정도 있었는데 이 빌려가신 듬뿍이 분들이 자기가 구매했던 드레스들을 이제 기부를 해주셔서 여차저차 하다 보니까 지금 한 오십 벌 정도가 된 것 같아요. 사실 한 육십, 칠십 벌 이상이 됐던 것 같은데 상태가 괜찮은 아이템들만 이렇게 모아놨어요. 지금 여기 있는 사이즈가 모두 저에게 딱 맞는 사이즈는 아니에요. 아무래도 여러 사람들이 입는 드레스다 보니까 사이즈가 되게 작은 것도 있고 조금 큰 것도 있고, 좀 대중적인 사이즈는 제 사이즈에서 조금 더 큰 그런 사이즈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드레스 간단하게 입어보면서 드레스 정보들도 같이 알려드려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드레스는 조금 고급지고 반짝이고 예쁜 아이템으로 가져왔어요. 이게 가장 최근에 구매했던 드레스인데요. 실제 브랜드에서 대여가 나가던 그런 드레스입니다. 보통 드레스 브랜드에서 일 년에 한 번이나 두 번 정도 샘플 세일이라고 해서 할인된 가격으로 드레스를 판매하거든요. 아무튼 이 드레스는 저한테는 조금 큽니다. 이렇게 여유가 많이 남고 허리도 굉장히 조금 살짝은 벙벙한 상태이긴 한데 그래도 괜찮다. <laughs> 앞쪽으로도 깊게 V자로 파여 있는데 이제 망사로 살짝 막혀서 여기 비즈들이 콕콕 박혀 있거든요. 너무 야하지 않은 느낌이 나면서 뒤에도 엄청 파여 있어요. 지금 여기 끈이 하나 달려 있는데 코르셋 끈을 여기다가 같이 넣어서 조금 더 당겨서 입을 수 있게 되어는 있습니다. 옆구리도 이렇게 파여 있어요. 전체적으로 화이트 진주랑 투명한 화이트 스팽글, 굉장히 반짝임을 더해주는 드레스인데요. 지금 이 드레스 안에 페티코트를 따로 입었거든요. 이제 페티코트를 벗어볼게요. 페티코트를 벗고 나니까 상당히 좀 라인이 좀 더 초르륵 떨어지면서 심플해졌죠. 지금 이 상태면 본식보다 스냅, 파리 에펠탑 앞에서 막 이런 거 찍으면 너무 예쁘겠죠. 이건 판매처가 없기 때문에 <laughs> 그럼 넘어갈게요. 이 드레스는 알리에서 십오만 원대 정도에 구매한 스퀘어 넥으로 되어 있는데 끈이 너무 두껍지도 얇지도 않게 되어 있어서 두꺼우면 살짝 투박하고 얇으면 좀 없어 보이는 느낌이 날 수도 있는데 적당한 두께가, 끈의 위치도 중요하거든요. 끈이 이 안쪽에 있으면 굉장히 어깨가 좁아 보이고 이상합니다. 그런데 지금 제 흉통 라인에서 그대로 올라오는, 다만 알리 드레스 같은 경우에는 지퍼가 대부분 드레스용 지퍼가 아니라 원피스 지퍼로 되어 있습니다. 어떤 차이냐면 드레스용 지퍼는 내 살을 꾸깃꾸깃 넣어서 딱 올려도 지퍼가 힘이 있기 때문에 그걸 받쳐주는데 이제 이런 원피스용 지퍼는 그러다 그냥 터집니다. 그래서 알리 드레스를 지퍼로 구매하실 때에는 너무 타이트하지 않게 지만 적당히 살짝 조이게 그 정도 사이즈로 주문을 하셔야 돼요. 눈뜨기 분들이 잘 입어주셨던 드레스 중 하나입니다. 다음은 한복 드레스입니다. 드레스도 아니고 한복도 아닌 좀 모호한 경계에 있는, 얘는 한 십만 원 안 했던 것 같아요. 애당초 저고리 원단이 한복 원단이 아니라 그냥 드레스의 안감으로 사용되는 소재다 보니까 고급진 느낌이 하나도 없어요. 요거는 이렇게 저고리를 입어서 한복 느낌으로 입어도 되지만 이렇게 탑만 입어도 드레스처럼 연출을 할 수 있는데 이거 살짝 수선을 해야 돼요. 아까랑 끈의 위치가 너무 다르잖아요. 그래서 끈을 없애고 보면 좀 낫거든요. 그런데 지금 이 드레스는 또 저랑 많이 어울리지 않는 부분이 탑 길이가 굉장히 짧습니다. 이 애매하게 허리도 아니고 이 가슴도 아니고 좀 애매한 곳에서 이게 끊겨가지고 얘는 그렇게 추천을 못하겠어요. 이 드레스는 무려 베라왕입니다, 여러분. 이것도 아주 좋은 가격에 득템해 왔는데 이게 사이즈가 이렇게 남을 정도로 아주 커요. 보면 엄청 벙벙하죠. 그래도 알리 드레스 이런 거랑 다르게 이 레이스의 고급진 느낌이 너무 달라. 알리 다른 드레스의 레이스를 비교해보면 이 레이스의 짜임이나 이런 것들을 보시면 너무 달라요. 이건 이부 드레스로 입어도 너무 좋고 야외에서. 근데 어차피 저는 이제 입을 일이 없으니까. 자, 요것도 알리에서 구매가 가능한 드레스인데요. 저한테는 길이감이 굉장히 짧기 때문에 그래도 모양새가 이상하지 않게 힐을 신어줄게요. 요 드레스도 왜인지 커. <laughs> 지금 요만큼이 남거든요. 제가 웨딩 스냅 때 요거를 입었었었는데 그때보다 지금이 몸무게가 더 나가는데 그때도 엄청 그냥 헐렁한 핏으로 입었었던 것 같아요. 얘는 뒤에 이렇게 반전 매력이 있는 이런 드레스고요. 요 앞쪽으로도 이 원단이 그냥 이렇게 살짝 흐르듯이 그냥 실크인 척 고급스러운 느낌을 낸 척한 그런 드레스. 근데 요게 가격대가 삼만 원? 사만 원 정도였던 것 같아요. 실제로 봤을 때 고급스럽냐? 그건 아니에요. 원피스보다도 못한 느낌이 나는데 이게 사진에서는 꽤 나쁘지 않게 나와요. 그래서 가격 대비 굉장히 가성비가 좋은 드레스 중 하나입니다. 요 드레스도 알리 드레스. 요것도 저한테는 길이감이 좀 짧은데 그래도 뒤에 트레인이 있어서 괜찮습니다. 옆 트임이 포인트고요. 레이스 소매에도 레이스. 뒤에는 이렇게 리본을 묶을 수 있게 되어 있는데 이 원단이 진짜 무거워요. 그래서 리본을 묶으면 어떻게 되냐면 이런 식으로 매갈이 없이 늘어집니다. 알리에서 구매를 하실 때 이런 리본이 추르륵 떨어지는 그런 드레스들, 원단이 좋은 게 아니다 보니까 그냥 툭 늘어지거든요. 리본으로 쓸 생각보단 <laughs> 이런 식으로 팔에 걸쳐서 숄을 두른 것 같이 좀 우아한 척하는 그런 느낌을 내는, 요거는 제가 프로포즈 받을 때 호텔에 챙겨가서 나름 연출컷을 찍었던 <laughs> 그런 드레스입니다. 이것도 알리 드레스고요. 요게 생각보다 꽤나 인기가 좋았고 이게 생각보다 사진을 찍으면 진짜 잘 나오는 드레스예요. 지금 어깨를 그냥 제가 이렇게 망토처럼 그냥 걸쳐만 놨는데 이제 보통 리본으로 묶던가 아니면 아무튼 다양하게 연출이 가능해요. 얘는 코르셋으로 구매를 해서 조금은 사이즈 구애 없이 입을 수 있고요. 이제 앞쪽이 굉장히 또 파여 있어요. 망사가 살짝 있긴 하지만 그래도 좀 파인 게 티가 나죠. 그래서 완전 이거는 새가슴이신 분들보다는 일반적인 가슴 라인을 가지신 분들에게 조금 더 잘 어울리는, 그리고 오히려 가슴이 너무 크신 분들보다는 적당히 <laughs> 있는 쪽이 훨씬 더 나은 드레스입니다. 사이즈가 맞지 않아서 보여드리기 어려운 드레스들을 하나씩 보여드리자면 브랜드 샘플 세일에서 구매해온 드레스인데 이렇게 나시로 된 드레스고요. 너무 짧죠? 그래서 사사보다 조금 더 작으신 분들도 입기 괜찮은 드레스고요. 완전 드레시한 드레스라기보다는 이부용으로 입기 좋은 그런 드레스입니다. 지금은 올케가 된, 아무튼 남동생이 결혼을 하면서 이부에 너무 별로인 드레스를 보고 있길래 제가 구매를 <laughs> 해왔던 것 중 하나고, 또 하나 구매했던 게 요거거든요. 피스 타입이에요. 이렇게 스커트가 이렇게 있고 위에 탑을 걸치는 스타일인데 요것도 제 키에는 입을 수가 없고요. 이 나시도 제 등치에 맞지 않습니다. 이부용으로도 괜찮고 요것도 야외 스냅으로도 꽤 고급진, 원단이 알리랑 달라요. 이 톡톡한 이 원단이 보자기 같은 이런 광이랑은 너무나 다른, 이것도 나름 인기가 꽤나 좋은 드레스 중 하나였는데 한때 제주 스냅, 뭐 야외 스냅 이런 거에서 미니 드레스 입고 워커 신고 좀 살짝 힙한 게 유행이었을 때가 있었어요. 이렇게 드레이핑이 확실하게 되어 있는 미니 드레스, 그리고 옆에 이렇게 포인트가 심심하지 않게 있습니다. 요거는 제 엉덩이가 너무 커서 아예 들어가질 않아요. 요것도 알리 드레스거든요. 그런데 지금 제가 입고 있는 거랑 요거랑 또 비교를 해보시면 원단의 느낌 차이가 또 느껴질 거예요. 그래서 얘가 조금 더 원단이 쌉니다. 예, 탑으로 된 원피스인데 얘는 지퍼를 수선을 해야 돼요. 이게 알리 드레스의 단점 중 하나. 입다가 지퍼가 터질 수도 있다. 드레스를 타이트하게 핏하게 입고 싶으면서 뒷모습이 깔끔한 지퍼를 알리에서 찾는다. 불가능해요. 타이트할 거면 코르셋을 구매하셔야 되고요. 그냥 전체적인 핏감이나 이런 게 예뻐야 된다면은 날씬해 보이는 쪼이는 그런 느낌 없이 지퍼를 구매하셔야 됩니다. 지퍼가 굉장히 나약하기 때문에 이렇게 드레스가 터져요. 요거는 제가 야매 수선 때 수선을 했던 드레스 중 하나죠. 핏을 그 영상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게 원래는 점프수트였는데 여기 들어간 이 쉬폰 원단이 이거 한 오천 원 줬나? <laughs> 오천 원이면 이렇게 풍성하게 만들어집니다. 아까 잠깐 나왔었던 레이스 슬림 드레스. 누가 봐도 엄청 타이트해 보이죠? 제가 엉덩이가 커가지고 이런 드레스들은 들어가지 않아요. 이것도 조금 슬림하신 분들이 이 부 때 인사드리기에 굉장히 단정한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뜸뽀기가 기부해준 드레스 중 하나입니다. 굉장히 인어공주 같은 비늘이 반짝반짝 거리는 것 같은 그런 드레스. 이게 밝은 데서 봤을 때는 음, 좀 이런 느낌이 나는데 이게 어두운 데서 보면은 이쁘거든요. 그래서 어두운 홀에서 조명이 이렇게 반짝반짝 하면서 얘가 이렇게 발광을 하면은 그냥 어, 화려하다. 이것도 제가 야매수선에서 수선을 가볍게만 했던 드레스 중 하나죠. 이게 진짜 요 쉬폰을 걷어내고 나면 보세요. <laughs> 살짝 촌스럽다 해야 되나? 살짝 많이 싼티가 난다 해야 되나? 그래서 고급진 느낌이 하나도 없는데 이 톤을 한번 이렇게 좀 죽여주면 그나마, 그나마 괜찮다. 저한테 너무 작은 관계로 네. 이건 사이즈가 맞으니까 한번 입어볼게요. 요거 한때 엄청 유행했던 드레스 중 하나예요. 한때라고 하기에는 나름, 나름 최근이죠. 진짜 반짝 이거 엄청 많이 보이다가 어느 순간 사라졌거든요. 이게 아무래도 핏이 엄청 뭐 이렇게 허리를 타이트하게 말라 보이게 잡아주는 그런 드레스가 아니다 보니까 우선 팔이 말라야 돼. 이제 저 같은 사람도 이거 입고 사진 찍으면 살짝 부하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저보다 그냥 더 마른, 빼빼 마른 분들이 입어야 좀 느낌이 나는, 살짝 힙한 느낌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꽤나 많이 가져갔던 드레스 중 하나입니다. 그래서 캉캉으로 총총총총 되어 있고 이제 끝에 이제 플라스틱 심이 들어가서 이렇게 조금 꼬불꼬불한 이런 맛을 내는, 다리 쪽은 살짝 시스루예요. <laughs> 각선미가 예쁘신 분들이 나름 노출을 하지 않고도 되게 예뻐 보이는 그런 드레스였어요. 화이트 컬러 드레스의 마지막입니다. 여기 아주 그냥 적나라하죠. 요거는 제가 구두를 좀 신을게요. 이것도 알리에서 구매한 드레스고요. 요게 브랜드의 카피 드레스. 너무 대놓고 작정한 카피 드레스. <laughs> 처음에는 이제 어떤 브랜드인지 모르고 구매를 하긴 했는데 이게 보시면 퀄리티 차이가 실제 그 브랜드의 드레스랑 너무나 많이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이런 스킨톤의 망사 이런 거 너무나 너무나 티가 나고, 이제 실제 드레스 같은 경우에는 살이 다 보이는, 스킨톤이 보이는 그런 드레스여도 바디 라인을 엄청 타이트하게 잘 잡아주거든요. 알리 드레스는 그런 게 없다. 모양새만 냈다. 지금 보시면 이렇게 또 드레스가 엄청 낭낭하게 커요. 이렇게 많이 남는데, 근데 타이트하면 얘를 또 입을 수가 없어요. 터지니까. 그래서 실제로는 드레스를 입었을 때 내가 내 몸보다 훨씬 더 날씬하고 말라 보이고 내 체형의 단점이 보완이 돼야 되는 게 드레스인데, 이제 알리 드레스 같은 경우에는 드레스 모양을 한 원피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이런 체형 보정에 대한 그런 부분들을 가져가실 수 없습니다. 그냥 이런 느낌의 드레스로 사진을 하나 찍어보고 싶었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나름 뭐 합리적인 선택지가 될 수도 있긴 해요. 네, 등판이 다 파져 있고 허리 쪽이 붙지 않다 보니까 되게 벙벙하게 옆 라인이 벙벙하게 뜨거든요. 그래서 드레스를 입고도 바디 라인이 그렇게 예뻐 보이지 않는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이 드레스 같은 경우에는 실제 브랜드 드레스랑 직접 좀 비교를 해보면서 어떤 점이 명확하게 다른지 좀 알려드리면 참 좋을 것 같긴 한데, 이 디자인의 드레스를 가지고 계시는 드레스샵 원장님이 계시다면 얼마나 어떻게 다른지 좀 컨텐츠로 촬영해도 괜찮다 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연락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어쨌든 대충 화이트까지는 끝냈는데 제가 너무 힘들어요. 절반 이상이 남았는데 이거는 혹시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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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영상을 보시고 다음 드레스들도 너무 궁금해요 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야심차게 오늘 드레스를 다 입어보겠습니다 라고 했지만 네. <laughs> 다음 드레스들이 궁금하시다면 댓글 남겨주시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날게요.